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서 10장 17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모든 이들의 하나님이신 여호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존재할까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17절 말씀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이 세상에 가득한 모든 것들의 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이 움직이고 있고 섭리되고 있고 통치받고 있는데 그 컨트롤 타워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창조자시고 통치자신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어떻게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맑고 치우침 없고 또 정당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17절 하반절에 우리 하나님의 모습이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마태복음 22장 16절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도 공명정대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내 자신에 대해서는 맑게 깨끗하게 타인에게 대해서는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에게는 공평하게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이 사회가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모범을 보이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또한 사랑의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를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18절 말씀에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라고 말씀. 19절에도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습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고아와 과부는 또 나그네는 사회적 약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여 떡과 옷을 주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사회 중심에서 밀려났거나 삶의 페이스에서 낙오된 사회적 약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발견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들을 관심을 갖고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찬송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십시오. 21절에 그는 내 찬송이시오 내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찬송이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 중심에 유일한 나의 님이 되게 하는 것이, 하나 플러스 님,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이죠. 구약 성도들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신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하나님이시게 하십시오. 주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통치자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예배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세대 가운데 사회적인 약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과 그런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찬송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